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구약성경 민수기 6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본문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서원 곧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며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즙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포도나무 솟아는 씨나 껍질이라도 먹지 말지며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요 그의 부모 형제 자매가 죽은 때에라도 그로 말미암아 몸을 더럽히지 말 것이니 이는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표가 그의 머리에 있음이라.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 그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니라. 누가 갑자기 그 곁에서 죽어서 스스로 구별한 자의 머리를 더럽히면 그의 몸을 정결하게 하는 날에 머리를 밀 것이니 곧 일곱째 날에 밀 것이며 여덟째 날에 산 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지고 회막문에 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하나를 속죄제물로 하나를 번제물로 드려서 그의 시체로 말미암아 얻은 죄를 속하고 또 그는 그날에 그의 머리를 성결하게 할 것이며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릴 날을 새로 정하고 1년 된 숫양을 가져다가 속건제물로 드릴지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때에 그의 몸을 더럽혔은즉 지나간 기간은 무효니라. 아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네, 오늘 말씀 통해 나타난 하나님은 절대 주권의 하나님이시고 친히 구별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학생 때를 떠올리게 되었는데요. 학교 수업 시간이었습니다. 과목 선생님이 누구였는지까지만 기억이 납니다. 사회 선생님이었는데 그분은 자신이 무신론자라고 말하면서 교회에서 말하는 또 하나님에 대한 그런 자신의 또 이해가 가지 않는 원리를 열심히 말씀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그게 무엇이었냐면 절대적인 하나님이시면 그냥 짠 하고 나타나면 되지 않냐는 그런 것이었습니다. 다 기억이 나진 않지만 또 하나님을 믿는 저에게도 또 주어지는 질문이기도 했습니다. 어쩌면 절대적인 하나님께서 또 계시다는 믿음이 저에게서 난 것이 아닙니다. 그렇죠. 그러나 풀리지 않는 질문처럼 그런 생각을 하고는 있었습니다. 왜 하나님은 직접 나타나시지 않을까? 왜 직접 보여주시지 않을까?
사실은 그 선생님도 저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전혀 또 간과한 그런 마음의 질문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나타나셔서 일하실 수 있는 분이세요. 내 생각과 마음조차 다 아시고 또 다시 처음부터 세팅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그랬습니다. 그들을 다 없애버리고 새로운 사람들로 시작할 수 있는 분이셨습니다. 오늘 특별한 나실인의 법을 말씀하시면서 저에게 이러한 말씀을 주시는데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것은 어떤 절대적으로 맹목적으로 일하는 것은 나의 방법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만약 절대적이시고 가장 크고 또 우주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나타나신다면 우리가 정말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는 감각에 관하여서 예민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얼마만큼 들을 수 있는지, 얼마만큼 볼 수 있는지를 우리가 늘 생각합니다. 시력 검사를 하고 또 청력 테스트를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지구가 돌아가는 소리를 들을 수가 없죠. 예를 들어서 그 소리를 듣는다면 우리 사람은 살아남지 못합니다. 들을 수 있는 소리의 크기가 한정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지으셨습니다. 다 들을 수 없게 지으셨고 다 볼 수 없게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은 또 절대적인 분이시자 우리를 인격적으로 만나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거룩히 구별하시는 하나님이시고 특별히 그 사람을 구별함으로 하나님 당신의 나라를 이루도록 하십니다. 인격적인 삼위일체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본문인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열매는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살아내는 삶으로 시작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나실인의 서원에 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나실인의 서원은 이 사사시대를 떠올리게 하는 이 삼손을 제외하면 대부분은 일시적인 기간 속에 자발적인 헌신을 통하여서 행해졌습니다. 그 기간에는 나실인으로 살고자 결심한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정결의식의 수준이 대제사장에 버금가는, 그 당시에 대제사장이 지켜야 하는 그런 정결의식의 수준이 요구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거룩의 본보기를 위해서였죠. 이렇게 서원한 사람에게 적용되는 말씀은 오늘 2절 본문 이하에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 2절 이하로 우리 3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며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즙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포도나무 솟아는 씨나 껍질이라도 먹지 말지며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요 그의 부모 형제자매가 죽은 때에라도 그로 말미암아 몸을 더럽히지 말 것이니 이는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표가 그의 머리에 있음이라. 아멘. 하나님이 친히 인치셔서 그를 들어서 그의 생각과 관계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분이시지만 오늘 이 나실인의 서원에 관하여 말씀하실 때 그가 자발적으로 헌신하게 하셨다는 것, 또 그가 스스로 결정하게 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삶에서 특별히 주어지는 이 교훈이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바로 세상 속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나의 모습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주어지는 하나님 앞에 특별히 헌신해야 할 기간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평범한 일상을 살아갑니다. 저도 평범한 일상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지만 이 평범한 일상으로 다 채우지 못하는 것이 있다는 것, 그것을 우리가 살아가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들을 특별한 기간으로 채우는 것입니다. 바로 또 지난주에 또 우리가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했던 또 신년 부흥회와 같은 우리 모든 교회에서 하는 모든 행사들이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특별한 기간으로 채우는 기간으로 우리가 그 마음의 결심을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귀한 시간이었는지요. 또한 이런 기간들이 어떤 사람이 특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열려 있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헌신된 마음으로 살고자 하는 그 사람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그 기간 동안에 간절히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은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네, 저희 또 어린이지구 가운데 목사님들이 또한 가끔 이렇게 기도 요청을 해주십니다. 네, 그 기간을 특별한 기간으로 생각하고 또 본인도 간절히 구하고 또한 기도하는 자도 그 기간 가운데 또 특별히 기도하는 그 기간 가운데 간절히 하나님께 구하면 또 하나님께서 그 길을 열어주실 것이라는 그런 확신을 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성도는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앞에도 말씀드렸듯이 일상이 그냥 살아가는 것으로만, 그저 일주일에 한 번 예배드리는 것으로만 채우지 못하는 틈이 하나 있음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 부족함을 발견하는 것이죠. 하나님께 구할 때 이렇게 구하는 것입니다. 사실 저는 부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모든 주권을 가지셨으니 내가 포기해야 될 것들, 또 맡겨야 될 것들 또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채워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많은 계획을 하고 결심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특별히 신년이지 않습니까? 새로운 것들을 결심하고는 합니다. 또 기간이 지나면서 또 무뎌지곤 하고 또 그 결심들이 무너지고는 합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이 바로 하나님께 여러분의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께 다시 한번 구하는 것이에요. 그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로만 가게 해달라고 구하는 것입니다. 또 말씀을 맺으며 이 작은 일에 시작되는 구별은 세상을 살아가며 분별할 수 있는 영을 가지게 되는 첫 발걸음이 됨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알고 구하는 하루가 되십시다. 이 시간 기도하며 나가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정해놓으신 법을 통하여 또한 오늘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특별한 기간, 바로 오늘부터 나로부터 시작되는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겠습니다. 또한 또 온라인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또 성도님들, 제가 또 공동기도 제목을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2023년을 새롭게 시작하며 모든 성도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무장되게 하시고, 복음으로 무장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는 좋은 경건의 습관들을 겸비하게 해달라고. 또한 두 번째, 다음 세대 예배와 교육에 있어 또 6층 리모델링을 앞두고 있습니다. 모든 과정을 하나님께서 간섭하여 주옵소서. 또한 가장 좋은 공간이 세워지게 하옵소서라고 말씀을 묵상하시며 또한 공동기도 제목으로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